안녕하세요. 무슨 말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파이어윈드라고요. 쓰리입니다. 쓰리. 지금 요즘 나온 제품 중에서 굉장히 핫한 제품 중에 요트입니다. 요트. 요트는 여러분들 많이 안 하지만은 요런 그 기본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마운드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요트를 이용해 가지고 알씨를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여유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에프피브이를 달아가지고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것도 해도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. 에프피브이 여러분들 아시죠? 다시 사이트 보시면 에프피브이가 있는데요. 그 사이트에서 에프피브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 그런 제품들을 이용하셔서, 어, 이제 한번 띄워보세요. 배 선장이 됩니다. 이거 가격은 백만 원이 안 돼요. 음, 한 육십만 원 선? 그쵸? 육십만 원 선에서 요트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. 파이어윈드. 오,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사이즈가 얼마인지? 자,
사이즈.
사이즈. 어, 우리, 우리 회원님께 아니라 선물이래 가지고 좀 아쉽지만은 예, 장식용으로 선물이랍니다.
장식용으로.
선물. 누구를 위해서 선물하나?
아, 예, 어렵죠.
항상 예, 열심히 열심히 선물하고 있습니다, 요즘.
아유,
그렇죠.
먹고 살기 쉽지 않아요.
예. <laughs> 어, 그 한마디로 예. 오케이. 레드윈드 쓰리. 자, 출고시키겠습니다. 재밌게, 재밌게 주행하세요. 재밌게 주항하세요. 오케이.